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18장 1절로 15절 말씀입니다. 너그러이 대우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는 이제 다윗의 부하들과 또 압살롬의 군대가 이제 전쟁을 하는 장면입니다. 또 이 전쟁 가운데 반란을 일으킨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이제 전사를 하게 되는 이야기인데요. 자, 다윗이 전쟁에 앞서서 이제 전쟁에 임할 지휘관들을 이제 나누게 되는데요. 천부장, 백부장을 세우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세 사람을 장군으로 삼아서 이 군 지휘를 맡기는데, 한 사람은 군사령관인 요압이에요. 그리고 그 요압의 동생 아비새, 그리고 가드 사람 잇대, 이렇게 세 사람을 군사령관으로 임명하고 천부장, 백부장, 천부장, 백부장은 부하가 1000명인 지휘관을 천부장이라 그래요. 그리고 부하가 100명인 사람을 백부장이라 그럽니다. 자, 이렇게 천부장, 백부장을 세우고 이 세 사람을 지휘관으로 세 이제 군대 전체를 세 등분으로 해가지고 이 지휘관들에게 이제 그 휘하의 천부장, 백부장 이렇게 전투를 할 수 있는 준비를 하게 합니다. 자, 그럴 때 이제 다윗이 자기도 이 전장에 함께 참여하겠다고 의사를 밝히게 돼요. 그랬더니 3절에 백성들이 하는 얘기가, 왕은 출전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 군대가 찾는 것은 백성들이 아니라 왕이기 때문에 이 부하들이 뭐 몇 명이 죽든 몇십 명이 죽든 이 사람들은 우리를 개의치 않고 왕을 찾기 위해이기 때문에 왕은 올 필요가 없습니다. 차라리 성읍에 계시다가 거기서 주의를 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왕이 그들의 그 얘기를 좋게 여기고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그리고 문 곁에 왕이 서매 모든 백성이 100명씩 1000명씩 대를 지어 나아갔다. 자, 이렇게 출정하기 전에 왕이 이 세 장군들 요압, 아비새와 잇대에게 그리고 그 밑에 지휘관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무슨 명령을 내리냐면 5절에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지금 이 압살롬을 반역자로 처단하지 말고 다윗 왕 그의 아들로 좀 너그럽게 대우를 해라. 이건 그를 죽이지 말아라. 이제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자, 지휘관들에게 얘기하는 이 명령을 백성들도 다 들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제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또 다윗의 군대 이들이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게 됐습니다. 그 싸움에서 전사한 사람이 2만 명에 이르러요. 2만 명. 물론 다윗의 부하들이 이제 승리를 하게 되는데요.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움으로 그날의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그러니까 이 지형이 굉장히 이렇게 평탄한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곳에서 죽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게 됐어요. 자, 그때 압살롬은 이 다윗의 부하에게 쫓겨가지고 도망을 하게 됐습니다. 도망을 하는데 압살롬이 노새를 타고 도망을 하다가 여기 이제 9절에 보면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나갈 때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게 돼서 결국 이 노새는 빠져나가고 이 압살롬은 머리가 걸려가지고 대롱대롱 달려있는 그런 상태가 됐어요. 우리가 이제 그 전에 이 압살롬의 머리카락, 머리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같이 얘기한 적이 있는데, 뭐 1년에 한 번씩 머리를 깎을 때 그게 얼마나 많은지 뭐 그런 얘기를 했었죠. 그렇게 이 압살롬의 이 머리털이 문제가 돼서 이제 결국 나무가지에 걸려 죽게 되는 그런 꼴이 돼버렸습니다. 자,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보고를 합니다. 지금 압살롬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얘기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요압이 그 사람에게 뭐라 그러냐면, 아, 이걸 봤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죽일 일이지 왜 지체하고 나한테 왔느냐. 그를 죽였으면 내가 상을 줬을 거다. 은 10개를 주고 또 허리띠를 줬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 보고한 사람이 요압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12절에 내가 내 손에 은 1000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걸 자기가 들었기 때문에 아무리 돈을 많이 준다 할지라도 자기는 왕의 아들을 죽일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무 일도 왕 앞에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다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다. 왜냐하면 왕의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그 지휘관이 부하를 아마 죽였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요압이 하는 얘기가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가 없다. 그러고서 손에 창을 셋 가지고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찔러. 그리고 그와 함께 무기를 든 이 군인들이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그를 쳐 죽였다. 자, 5절에 분명히 왕은 명령을 하기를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여겨라 그랬는데, 가장 가까이서 명령을 수행했던 이 요압이 그 왕의 명령을 거스리고 살아있는, 그러면 싸움하다 죽은 게 아니에요. 머리가 걸려가지고 그냥 아무런 반항도 할 수 없는 그 사람을 이렇게 심장을 찌르고 함께한 부하들에게 명령해서 그를 쳐 죽이는 일이 발생을 했어요. 자, 요압의 입장에서는 죽일만 하지요. 반란을 일으키고 그 때문에 피난을 하고 또 전쟁을 해서 많은 전사자가 나왔으니까 싸움할 때는 적이잖아요. 네, 죽일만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싸움 가운데 다윗이 부하들에게, 지휘관에게 특별히 명령을 하잖아요. 너그럽게 대해줘라. 그 이야기를 들은 첫 번째 이 사람을 발견하고 죽일 수 있지만 이 사람은 죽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왕이 분명히 그를 해하지 말라 이런 명령을 지휘관들에게 했고 백성들도 다 들었는데, 자, 왕의 명령을 따른 사람과 왕의 명령을 어긴 사람이 있어요. 이유야 뭐, 죽일 이유야 뭐 당연히 있죠. 반란을 일으키고 전쟁을 일으키고 또 많은 사람들이 전사하기 때문에 이 압살롬이 죽어야 될 이유는 분명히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의 이 명령을 어떤 사람은 순종하고 어떤 사람을 불순종했다는데 문제가 있다는 거죠.
자, 지금 이 압살롬을 너그럽게 여기라는 게 압살롬을 위해서 한 얘기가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냐면 다윗 왕 그 자신을 위해서 얘기한 거예요. 압살롬이 한 그 행위를 정당화시키고 그를 좀 이쁘게 봐주고 너그럽게 관용을 베풀어서 그를 좀 살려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의 죄는 죽어 마땅합니다마는 왕의 아들이기 때문에 지금 부탁을 하는 거예요. 나를 봐서, 나를 위해서라고 표현하잖아요. 나를 위해서, 나를 봐서 그를 너그럽게 대우를 하라. 그런데 요압은 그 왕의 명령을 어깁니다. 지금 이 요압이 왕의 명령을 어긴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이제 앞으로 더 이제 그런 일들이 나타나요. 점점 이제 자신이 군대 이 군수권을 장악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왕은 점점 늙어가고 자신은 왕권이 이 군권이 더 확실해지고, 그러니까 왕의 명령을 이전처럼 순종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결국 그는 이제 다윗이 아닌 솔로몬에 의해서 죽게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이게 왕의 명령입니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한번 잠깐 이 시간 이 본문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그 말씀을 100% 아멘 하고 순종할 때도 있지만, 아, 그거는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할 때도 있어요. 예를 들면 요나가 하나님께서 니느웨 가서 말씀을 전하고 그들을 회개하라 라는 명령을 행하셨을 때 이 요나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거기는 우리의 원수 나라인데, 적국인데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회개시키고 그들에게 영생의 복을 주면 어떻게 하나. 지금 이제 현대적으로 제가 풀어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니느웨와 정반대되는 배를 타고 다시스라고 하는 곳에 가게 됩니다. 물론 가지도 못하지만, 자, 그 상황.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니느웨로 가려는데 그런 생각하기를 정당하잖아요. 원수고 우리를 해친 나라고 그런 나라에 무슨 말씀을 전해 라고 하는 당위성 합리화가 얼마든지 그 속에 있단 말이죠. 그리고서 다른 방향으로 갔어요. 차라리 거기서 말씀을 전하느니 다른 곳에 내가 더 말씀을 한 번 전할 거 100번을 전하겠습니다 라고 생각하고 갔다고 쳤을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래, 네가 그렇게 생각하니까 여기보다 저기 100번 전하는 게 낫지, 그렇게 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데 있어서 우리의 생각, 우리의 입장, 우리의 합리화, 우리의 정당화, 뭐 많은 이야기가 있을 수 있죠. 그것이 아무리 합당하고 또 이해가 되고 또 정당하다고 생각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을 얼마나 온전히 바르게 우리가 따르느냐. 여기 이 보고한 사람의 이름은 나오지를 않죠. 그런데 이 사람이 한 이야기 중에 뭐라 그러냐면 이 요압이 은 10개를 주었을 거다, 그를 죽였으면. 그런데 이 사람이 뭐라 합니까? 은 1000개를 내가 받는다 해도 난 그렇게 못합니다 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는 돈을 많이 줄게, 그냥 하나님 말씀 어겨도 돼. 그러면 아마 돈을 선택한 사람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축복받고 은혜 받고 뭐 하여튼 나를 위해서 좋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만약에 듣게 된다면, 아유, 하나님 말씀이야 나중에 더 열심히 지키지 그러고 돈을 선택한 사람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도 아니에요. 왕의 명령이에요. 왕의 명령. 그런데 이 사람은 왕의 명령을 얼마나 중하게 여기는지, 내가 은 1000개, 1000만 원을 받고 1억을 받는다고 해도 나 그 상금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왕의 명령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한 거란 말이에요.
우리 마음의 중심에 이 세상의 물질, 명예, 또 편안함, 또 취미생활, 네, 이런 것들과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이 될 때 우리는 무엇을 따라야 되나? 이번 주 빠져도 뭐 다음 주 있는데 일 안 해도 다음에 하면 되지. 이렇게 우리는 항상 나를 중심으로 이유를 찾고 합리화를 하고 정당화를 시켜서 아무 양심의 가책도 죄의식도 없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길 때가 많아요. 그러다 보면 타성이 젖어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게 더 자연스러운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과는 상관없이 우리의 양심이 화인을 맞고 이 영적인 어떤 무감각 속에 신앙생활을 계속 하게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깨어 있어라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육체적인 육신적인 잠에 깊이 잠들어서 깨어 있어라 그런 말이 아니에요. 또 새벽을 깨워라 하는 말씀이 있어요. 새벽을 깨워라. 몸은 깨어 있는데 정신이 영이 깨어 있지 않고 잠속에 빠져 있는 사람들. 하나님 말씀을 중하게, 귀하게, 존귀하게 여기느냐에 따라서 이 말씀을 내가 꼭 지켜야지 하는 그런 의무감이 아니라 당위성이 아니라 그 하나님 말씀은 그냥 지키는 거야. 하나님 말씀은 존중을 받아 마땅해. 그런 어떤 나의 마음과 영혼이 하나님 말씀에 최우선 가 있을 수 있는 신앙인들, 진짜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대에 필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에 종사하든 특히 정치인이라면 정당의 어떤 주의 주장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명령을 더 귀하게 여길 수 있는 국회의원들, 국무위원들, 공무원들, 그런 경제인들, 그런 문화인들, 스포츠, 뭐 신앙인들은 말할 것도 없고 지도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 말씀을 존중히 중하게 여기는 그런 교회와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 왕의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우리들 자신이 다시 생각함으로 그동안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중하게 귀하게 존귀히 여기며 따르고 순종했는지 우리들 자신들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더욱 주님 말씀을 우리가 더 순전하게 순수하게 거룩하게 온전하게 지킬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 진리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셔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말씀의 열매를 맺어 영광 돌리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지켜 보호해 주심 앞에 감사합니다. 손에 수고할 수 있는 일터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응답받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몸된 교회를 섬기며 봉사하고 헌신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다 돌아보면 감사의 조건입니다. 주님, 아프고 힘들고 상처 입은 영혼들 주님으로부터 치유 회복이 돼서 날마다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시고, 또 내일 거룩한 주의 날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